손님에게 응대를 해 라는 게 너의 일이고 그걸 위해서 돈을 주는 건데 노래를 듣고 있으면 직무유기 아닌가?
귀를 막아두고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예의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치, 예의가 아니지. 그래서 무조건 꼰대지.
왜 꼰대야?
잘 들어봐. 꼰대를 네이버에 치면 이렇게 나와. 애들이 권위적인 위치에 있는 그 사람들 비하하는 은어 이렇게 나오거든.
음.
우리가 길 가다가 아 뭐야 학생이 왜 이렇게 머리가 길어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순간 우린 그 사회의 변화에 맞춰지지 못하고 우리가 꼰대가 돼버린 거지.
변화를 했긴 했는데 이 일을 할 때는 좀 얘기가 다른 것 같아. 회사나 알바 할 때 여러 사람들이 같이 일을 하잖아. 그때 혼자서 막 에어팟을 끼고 일을 하고 있으면은 분명히 다른 사람이랑 소통을 해야 되는 경우도 많을 텐데 나 혼자 그러고 귀를 막아두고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예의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치, 예의가 아니지. 근데 그걸 야 너 예의 없어 그렇게 말하는 거는 피하자 그거지.
어, 어.
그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꼰대다란 그런 생각이지.
아, 그래?
자기가 에어팟 끼고 업무를 봐도 능률이 더 오른다 생각하면 직접 상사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더 능률이 오를 것 같다, 허락을 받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면 난 충분히 직장에서도 에어팟 끼고 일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정말 너가 얘기한 대로 아, 저 이어폰 꽂고 일해도 괜찮을까요? 해가지고 아 그래? 뭐 일 잘하면은 꽂아도 되지라고 하면 정말 너무 아름다운 <laughs> 회사겠지만 내가 경험했던 바로는 대체로 그렇지 않았다.
내가 너한테 이만큼의 돈을 줄 테니까 이만큼의 일을 해줘 라고 하고 돈을 주는 건데 이어폰을 끼고 이러고 노래 듣고 있으면 노래 들으면서 돈 받아가라고 돈을 주는 건 아니잖아. 너는 돈을 받는 시간 동안에는 손님에게 응대를 해 라는 게 너의 일이고 그걸 위해서 돈을 주는 건데 노래를 듣고 있으면 직무유기 아닌가?
이렇게 뭐 규율이 있거나 이런 거 같으면 끼면 안 되는 게 맞는데 딱히 그런 부분이 없다. 상사라고 내가 안 쓰니까 너희도 안 쓴다 라고 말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
손님 앞에서 에어팟을 끼고 있으면은 내가 그 사람한테 가기도 전에 미리 조금 편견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
에어팟이 그렇게 막 상용화되진 않았잖아.
음,
나중에 되면은 이게 진짜 일상화가 된다 그거지.
음.
에어팟, 무선 이어폰 이런 게 시대에 맞춰서 가고 있는 건데 그 시대를 그냥 못 따라가고 있다고 보는 거지.
그렇지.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형은 형이 모르는 사이에 꼰대가 되어 있는 거야.
일이 원활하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다만 그렇게 꼰대같이 권위적으로 무조건 이렇게 근거를 설명하지도 않고 얘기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 내가 의도한 거를 느낄 수 있게끔 돌려서 좋게 좋게 설명해주는 건 좀 덜 꼰대지 않을까.
덜 꼰대든 더 꼰대든 꼰대는 꼰대야.
꼰대는 아,
형이 설득 당한 거지.
꼰대는 아니다. 꼰대는 아닌데, 아, 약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지, 이러면 대화.
꼰대인데, 꼰대.
그치, 그러면 설득 당했네 형이. 형이 이제 꼰대라고 인정하고 이제 이번 씬은 이제 끝내는 게 낫지 않나.
그럴 수 있다. 꼰대로 하겠습니다.
꼰대라고 생각하지만 따르긴 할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상황이 가끔 있을 수 있잖아요. 상사가 갑자기 끼고 있는 걸 봐. 그러면 내로남불.
그러면 이제 너 뭐하니?
물론 처음에는 안 끼겠지.
그치.
나는 안 낄 거야.
그럼 진짜.
말 잘 들어야지.
그치, 돈 주는데.
음.
나는 끼고 있어도 된다 생각해. 서비스직이 사람이 앞에 와야지 일을 하는 거잖아. 사람이 오기 전까지는 자기 그냥 노래 듣다가 사람이 오면 그때 빼서 업무를 보고 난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서비스직이면은 손님이 오기 전까지도 자기가 좀 서비스를 하고 있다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어폰을 꽂고 있으면은 그 주변 상황을 잘 인지를 못 하잖아. 손님이 와가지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자기 노래를 듣고 있느라고 손님이 뭐라고 하는지를 못 들어. 그러면은 기분이 나쁠 것 같기도 하고 서비스직이면은 이어폰을 꽂지 말라고 하면은 그럴 수 있다.
효율적으로 그냥 한쪽만 끼고 하는 것도 난 좋다고 생각해.
집에서 다들 좀 사이버 강의 듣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도 사이버 강의를 많이 듣진 않아가지고 요새 들으면서 느낀 게 처음에는 좀 불편했었는데 학교도 안 나가도 되고 또 팀플이나 아니면 시험 아니면은 집에서 수업 들으면은 시간도 좀 많이 아낄 수도 있고 해가지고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회사도 마찬가지로 원격 회의 같은 거를 하고 집에서 좀 사무를 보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아마도 비슷하지 않을까? 지금이랑 우리가 몇 년을 회사를 다닐 때도 그렇고 이제 한 10년 더 지나도 비슷할 것 같지 않아?
그런 업종이 많아질 뿐 일반 샐러리맨이나 회사원들은 똑같이 회사가.
요즘에 많은 회사들이 대리님, 뭐 과장님 이렇게 안 부르고 영어 이름 이렇게 많이 부른대요. 제니퍼, 뭐 루시퍼 약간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약간 좀 더 이렇게 수평 문화가 많이 발달해가지고 꼰대란 말도 분위기에 맞춰서 좀 사그라들지 않을까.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완전히 없어지기는 조금 어려울 거라고 봐. 보이지 않는 어느 정도의 그런 수직 구조는 남아 있을 것이다.
수직구조의 문화가 남아있을 거다.
회사가 아예 없어지진 않겠지만 지금 한 30년?
음,
길게 이어폰이 회사에서 그렇게 필수 품목이 아니었는데 앞으로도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 뭔가 엄청난 혁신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음.
미래 회사에서는 오히려 에어팟 같은 장치를 끼고 일을 하지 않을까? 오히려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에어팟 같은 거 따로 공급해줘서 쓰게 하지 않을까? 나 그랬으면 좋을 것 같거든.